안녕하세요. 대학 졸업 후 일자리 때문에 걱정이시라고요? 명예퇴직 후 다시 일하고 싶어서 걱정이시라고요? 이제 그런 걱정은 그만! 여러분에게 우리인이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맞춤형으로 제공하는 다양한 구직정보, 우리인에서 더욱 쉽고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입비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럼 우리인에 빨리 가입해야겠죠? 우리인에 가입하는 방법 지금부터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구직회원 가입란에서 본인이 해당하는 전문 입력란에 경력사항, 취업 조건, 구직정보 희망 분야까지 꼼꼼히 선택해서 작성한 후 하단에 있는 구직신청서 제출을 클릭하시면 끝! 어플리케이션 역시 스마트폰 앱을 다운받아 동일한 방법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쉽죠? 우리인 어플을 스마트폰에 다운받은 경우 본인에게 맞는 일자리가 생길 때마다 알람처럼 휴대전화로 알람 기능이 제공되고요. 구인회사에서 우리인에 필요한 구직자를 의뢰했을 경우 회사까지 찾아갈 필요 없이 우리인에서 자체 면접을 직접 본 후 바로 일자리 현장에 투입되게 됩니다. 이제 구인구직 정보는 우리인에서 원스톱 시스템으로 해결이 가능한 거죠. 그러니 어서 빨리 가입하셔야겠죠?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행복한 일자리를 찾아주는 곳. 이제부터는 우리인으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땀의 가치를 높여드릴 소중한 일자리. 저 우리와 함께 시작해볼까요?